안녕하세요. 스피킹 매트릭스 저자 김태윤입니다. 자, 벌써 이게 50일째, 그러니까 마지막 강의 됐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처음에 마음 먹고, 자, 해보자. 이렇게, 산뜻한 마음을 먹고 이렇게 열심히 해보겠다 라고 한 그 마음이 이렇게 끝까지 이어지는 거, 이 자체가 일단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반 이상 성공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끝까지 완주하는 것 자체가 이미 남다른 노력입니다. 남다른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이러면 이미 잘 돌아갈 수가 있는 사람인 겁니다. 잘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벌써 50강째나 우리가 연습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미 여러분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켜드리고 싶었던 그 영어 잠재력은 켜져 있습니다. 지금 감각이 있어요. 지금 제가 뭘 해보자고 하는지 충분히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 사이사이를 비워두는 그 재미, 그 여유, 할만하다. 이거 할만한데? 이거 뭐 어렵지 않은데? 네. 편한데? 편하다는 느낌. 이런 게 참 중요해요. 네. 이게 그냥 가볍게 지나갈 그런 말이 아닙니다. 할만하다. 만만한 느낌이죠. 그죠? 네, 이런 느낌. 편하다. 이거 되게 편한데? 이런 느낌. 자, 이제 나아가서 어떤 느낌? 재밌다, 이거. 야, 이거 재미를 느끼면 이거 진짜거든요. 와, 이거 재밌다. 재밌어. 라는 느낌이 여러분들이 지금 계속 돌고 있다면 진짜 그거만큼 반가운 소식이 없겠어요. 그거만큼 반가운 현상이 없겠습니다. 재밌는 거예요, 원래. 뭐든지. 원래 질서에 맞는 것이 착착 돌아가면 뭐든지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그렇지 않으면 재미가 없어요. 제가 재미있는 것을 떠올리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게 에버랜드거든요. 에버랜드 딱 가서 하루 종일 막 즐거운 시간 보내는 게 저는 너무너무 즐거워요. 떠올리면 그냥 즐거워요. 그런데 만약에 에버랜드 오늘 가는데 몇 시까지 도착해야 되고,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뭐 타야 되고, 뭐 타야 되고, 뭐 타야 되고, 몇 시까지는 뭘 타야 되고, 밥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먹어야 되고, 또 그 다음부터는 뭘 타야 되고, 뭘 타야 되고, 만약에 누가 이렇게 다 짜놨다 이걸. 와, 이거 뭐 저한테 거의 지옥같이 느껴지는데요. 네. 갔을 때 있잖아요. 내 맘대로 하는 게 진짜 재밌는 거죠. 그게 원래 거기에 질서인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니까 원래 하도록 되어 있는 그 질서대로 돌아갈 때는 뭐든지 재밌어요. 그걸 어기면 재미가 없어요. 네. 아무리 재미있는 것도 재미가 없어요. 원래 언어는 재밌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즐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첫 번째로, 아, 이거 할만하다. 할만한데? 만만한데? 할만한데?
라는 느낌. 두 번째로, 아, 이거 편하다. 되게 편하네, 이거. 라는 느낌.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아, 이거 재밌다, 이거. 야, 그런 게 이제 생겼다면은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진짜가 돌아가기 시작한 거예요. 켜진 겁니다. 영어 잠재력이 켜져서 활발하게 돌아간 거예요. 자, 그런 아주 귀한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이 마지막으로요, 명사 뒤에서 설명하는 거, 이것도 지금 아주 쓰기가 좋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말할 일이 많고 이렇게 써먹을 상황이 되게 많아요. 네. 뭐 관계대명사 생략됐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다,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자, 하나의 그냥 표현처럼 패턴처럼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겠습니다. He talked, 말했어요. About, 뭐에 대해서 말했냐면 the book, 그 책에 대해서 말했어요. 끝났죠? 근데 설명을 좀 더 붙이는 거예요. 요 명사 뒤에서 the book, 그 책은 뭐냐면 he, 그 사람이 read, 읽은 책이라는 것이죠. The book 뭐냐면 he가 read, 한 책이에요. 명사 뒤에 붙어서 주어 동사, 누가 뭐뭐 하는 무엇, 이렇게 설명이 따라붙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He talked, 말했어요. About, 뭐에 대해서? The book. 얘는 뭐냐면 he가 read, 한 책이죠. 자, 연습해 보겠습니다. He talked about the book he read. 그렇죠. 다시 한번요. He talked about the book he read. 그렇죠. 그 느낌이죠. 자, 두 번째, I forgot. 깜빡했어요. 잊어버렸어요. The title. 제목을요. Of, 뭐의 제목이냐면 the movie. 그 영화의 제목을요. The movie에서 끝날 법도 한데, 끝나도 되죠. 그죠? 그런데 the movie, 얘는 뭐냐면 I, 내가 saw, 본 영화죠. 명사 뒤에다가 주어 동사 따라붙으면서 설명이 이어지는 이 표현입니다. The movie, 얘는 뭐냐면 I saw, 한 movie죠. Yesterday, 어제 본 영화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I forgot the title of the movie I saw yesterday. 그죠? 자, 가보겠습니다. I forgot the title of the movie I saw yesterday. 다시 한번요. 가보겠습니다. I forgot The title of the movie I saw yesterday. 그렇죠. 그 느낌으로 뒤에서 설명을 붙여주는 것이죠. 자, the cake는 뭐 한 거냐면 we가 ate, 먹은 거예요. Together, 같이, last night에. 이렇게 쭉 the cake을 설명해 주는 말이 쭉 따라붙습니다. 는 was 어땠어요? Amazing. 그렇죠? 놀라운 상태에 있었어요. 놀랍다. 맛있었다 이거죠. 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The cake는 뭐냐면 we ate 한 거예요. Together. 같이 last night. 지난밤에 는 was 어땠냐면 amazing. 그렇죠? 놀라웠다. 자, 연습해 보겠습니다. The cake we ate together last night 는 was 어땠냐면 amazing 한 상태였다고요. 자, 다시 한번요. The cake we ate together last night was amazing. 그쵸? 영어가 이렇게 던져놓고 설명을 이어가는 것은 아주 영어 전체의 특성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이어갈 때가 많습니다. 자, 덩어리 덩어리 연습해 보겠습니다. He talked, 말했죠. About the book. 근데 무슨 책이냐면 he read. 자기가 읽은 책이죠. 자, 가보겠습니다. He talked about the book he read. 다시 한번요. He talked about the book he read. 다시 한번요. 좀 빨리 가보겠습니다. He talked about the book he read. 이렇게 따라붙겠죠. 자, I forgot the title. 이 동사는 무조건 끊어줘야 됩니다. I forgot the title. 이 정도는 끊어줘야 돼요. Of, 이 뭐의 title이냐면 of the movie는 뭐냐면 I saw yesterday. 한 영화죠. 자, 가보겠습니다. I forgot the title of the movie I saw yesterday. 다시 한번요. I forgot the title of the movie I saw yesterday. 약간 빨리 한번 붙여볼까요? I forgot the title of the movie I saw yesterday. 하고 차곡차곡 차곡 설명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이어가니까 따라붙는 거지. 거기를 바싹 붙여서 말해야 되겠다. 절대로 그럴 필요가 없다고요. 네.
자, the cake는 뭐냐면 we ate together last night 한 거죠. 는 was amazing 했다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The cake we ate together last night was amazing. 다시 한번요. The cake we ate together last night was amazing. 약간 빨리 가보겠습니다. The cake we ate together last night was amazing. 그쵸? 네. 자, 여러분들 앞에 처음에도 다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끝까지 완주한 것 자체가 이미 박수를 받을 만한 아주 큰 태도입니다. 노력입니다. 반 이상 여러분들의 그 영어를 잘해보고자, 영어 말하기를 좀 편하게 해보자는 그런 노력은 이미 이루어진 거나 다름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께서 할만하고 편하고 재미까지 느낀다면 이미 여러분들 영어 말하기는 많이 돌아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안에 있던 그 잠재력은 이미 켜져서 활발하게 돌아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 재미 있죠? 그 재미를 절대로 다른 것으로 훼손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이렇게 꼬박꼬박 뭘 1시간 동안 해야 된다. 단어를 몇 개 꼬박꼬박 외워야 된다. 이런 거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그냥 재미있는 것에만 집중하세요. 그 재미를 즐기는 것에만 집중하세요. 그렇게 점점 재미에 빠져들기 시작하세요. 재미가 없으면 하지 마세요. 딱 멈추세요, 일단. 네. 재미있으면 하세요. 해서 재미있을 것 같을 때 하세요. 그래야 진짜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죠? 옆에서 막 뜯어 말려도 더 하게 됩니다. 자, 처음에는 얼마 안 돼도 시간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재미있을 때만 하세요. 그게 나중에 어떻게 커질지 모르는 겁니다. 그렇게 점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재밌고 자유로운 여러분들의 영어 말하기는 이미 시작되었다. 자, 박수를 드리면서 이 긴 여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